좀 전에 제가 녹화를 떠놓고 이어서 한다는 게 버튼을 잘못 눌려서 날려버렸어요. 좀 아쉽네요. 10주 2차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동 상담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정상적인 아동 발달에 대한 인지적, 신체적, 정서적, 사회적 변화 단계들을 포함하는 부분들을 포괄적으로 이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른들도 받아들이기 힘든 사회의 변화에 인한 스트레스와 갈등을 정상적인 발달 과제에 포함시키면 아동들 또한 그다지 행복하지만은 않습니다. 우리는 아동들이 타고난 기질, 그런 기질에 대한 부분, 개인적인 신체적 지적 능력에 대한 개인차를 고려하여 아동들 간의 다양성을 인정해야 하지요. 읽기, 쓰기, 셈하기 등 인지적 기술을 익히고 또래의 아동들과 어울리는 사회적 기술을 습득하는 데 있어서 실수나 실패를 거듭한다면 부정적으로 인한 열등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잃게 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아동들은 자신들의 개인적 관심들을 찾아서 활동을 하는 경우에 대해서 또 성공적인 경험을 가져야 하므로 따뜻하고 사랑이 넘치고 안정된 가정환경이 필요합니다. 안정된 가정환경에서 부모와의 애착관계는 아동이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는 데 밑거름이 되기도 하지요. 그러나 시대의 변화에 따른 가정환경에서의 애착관계가 악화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으므로 부모나 아동 또는 모두에게 정서적 지원이 더욱 필요합니다. 아동들이 사회적, 정서적으로 건강하게 잘 살아가도록 돕는 아동 상담은 부모, 교사의 협력이 병행되어야 하고요. 성인과 달리 심리적, 신체적으로 미분화된 상태에서 부모의 양육 방식에 따라 자라기 때문에 부모의 협력은 매우 중요합니다. 교육과 훈련을 받은 상담자가 자신이 할 활동 범위를 잘 정리해 현장에서 활용한다면 어떤 대상이 오는지, 그 누구인지에 따라서 효과적인 상담을 할 것입니다. 내담자가 병원을 찾지 않고 상담자를 찾는 경우 내담자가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런 것들을 탐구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상담에서 내담자가 부르는 이유는 내담자는 이미 문제 해결의 잠재 능력을 갖고 있다 라는 뜻이라고 해요. 인간관계에서 상담을 시작하고 적응을 할 수 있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담을 이해하는 파트인 이 장은 병원에서의 상담이 아니라 학교나 유아교육기관에서 상담을 대상으로 기준을 했을 때 상담이란 용어를 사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경우에 따라서 예방적 차원에서 광의의 치료, 요법의 용어를 혼용해서 사용하기도 한답니다. 아동에 대한 주변의 변화를 어떻게 이해하면 좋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의 아동들은 안정되고 편안한 대가족 환경 속에서 자라면서 부모는 물론 할아버지 할머니의 사랑을 받았고 삼촌 고모 등과 함께 살면서 귀여움을 독차지하고 주변 어른들의 안정적인 애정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대 사회의 가정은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요. 할아버지 할머니와 떨어져 살고 있고 손자 손녀들 또 그들이 잘 모르는 경우도 있고, 고모와 삼촌들은 개인적인 또 개인적 삶을 살기 위해 바쁘고, 아버지는 가족을 위해 경제적 활동을 위해 많은 시간을 보내고 밤에는 모임이나 지역사회에 참석하고, 또 대부분의 취약 아동을 둔 어머니들은 가사일 또는 가정의 경계를 돕기 위해 일하는 시간을 갖는 추세이고, 최근에 다소 높은 이혼율이나 불우의 사고로 인한 한부모가 증가하고 있고, 한부모는 아버지 어머니 모두 역할을 해야 하므로 부모의 부담이 가중되어서 아동을 차분하게 돌볼 시간이 거의 없어지는 그런 분위기이지요. 아동들은 자신들이 필요로 하는 보살핌과 지도를 받기 위해 자신들의 이야기를 들어줄 대상을 찾고 싶지만 함구하고 있는지도 모른다고 해요. 그리고 성인의 세계의 복잡함과 근심에서 아동들은 벗어나 있기 때문에 경제적 걱정, 사회적 압력과 관련된 문제가 없으므로 책임도 필요 없는 시기로 부모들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가? 아동들은 학교와 학원을 오가면서 4, 5개의 과목을 수강하고 있는 실정이고, 여러분도 그렇게 학원을 다니셨나요? 저 때도 그런 분위기긴 했으나 저는 그런 좀 타이트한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다른 분위기에 좀 더 엄마가 배려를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힘겨운 과제를 해야 할 형편이어서 불행하다는 표현을 합니다. 어느 초등학교 5학년 아이의 자살일기를 소개해보면 왜 어른보다 어린아이인 내가 자유시간이 적은 걸까? 내 아이디는 불행. 바닷속 물고기처럼 자유로워지고 싶다. 는 내용은 어른들에게 커다란 충격을 주는 신호탄임을 알 수 있다. 이처럼 아동들은 성인들이 생각한 만큼 단순한 생활을 하고 있지 않다. 아동들은 스트레스, 혼란스러움, 성공에 대한 부담 등 성장 과정에서 발생하는 어려운 두려움들을 강하게 느끼게 되고 어떤 아동들은 부모의 이혼으로 인한 계부 또 계모 이런 새로운 형태의 가족을 접하게 되는 사실 또는 새로운 곳에서의 이사 등 동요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불만감들이 심해지고 때때로 자살을 문제의 해결책으로 보는 사례가 종종 알려지고 있는 실정이라고 해요. 그때나 지금이나 그쵸? 그래서 아동 상담이 왜 필요한지에 대한 부분들을 살펴보면 아동 발달에서 신체, 운동 발달, 인지, 언어 발달, 정서 발달, 사회성의 발달이 수반되는데 거의 대부분 아동은 이러한 변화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때 수반되는 갈등이나 긴장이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발달 과정상 겪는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아동 상담은 예방적 발달적 관점에서 반드시 필요합니다. 성인들이 아동의 고통을 알고 여러 가지 적응장애를 빨리 발견하여 도움을 줄 수 있는 경우에는 다행한 일이고요. 그러나 커지는 고통을 자라면서 잊을 수 있는 일이라고 간과해버린다면 그 아이는 일생 동안 불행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을지도 모릅니다. 교사나 부모의 의사와 관계없이 아동이 성장 발달해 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많은 부적응 행동이 나타나는 아동기 문제는 죽을 때까지 지속될 수 있고 사회적 문제로까지 번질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예방과 발달 면에서 아동의 문제를 이해하고 해결하도록 돕는 일은 매우 중요한 일이지요. 아동들은 자신들에게 진솔한 경청의 기회가 주어지고 편안한 상담 분위기가 이루어지면 효율적으로 문제 해결 능력자로서의 의사결정자가 될 것입니다. 물론 아동 행동 변화에 대한 전략은 문제의 심각성, 아동과의 성인과의 관계, 가정환경, 상담자의 상담 능력 등과 같은 많은 변인들에 의해서 좌우가 되는데요. 베니 질버젤드라는 미국의 태보에서의 정신치료 효과가 실제로는 우리가 기대한 것보다 더 작다고 결론지었다고 해요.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정신치료나 상담이 자기 존중감을 확실히 향상해 준다는 점. 상담의 효과가 지속될 수도 또는 지체될 수도 있으나 대부분 내담자들은 상담을 통해 자기 존중감을 얻음으로 상담은 필요합니다. 특히 아동 상담이 격려와 지지를 바탕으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감안할 때 아동 상담은 더욱 필요합니다.
환경 조건이 좋지 못한 아동, 일반 아동이나 문제 아동이라고 불려지는 아동이 자기 스스로 적응하기까지는 상담이나 적절한 부모의 도움이 필요함을 이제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부모와 이혼함으로써 갈등과 좌절을 겪어야 했던 아동의 경우 놀이요법 과정을 18회기 경험했을 때 어느 정도 정서적 안정을 되찾아서 학교를 결석하거나 지각하는 횟수가 줄었다고 합니다. 이 아동의 경우에는 나나 기법을 활용하게 되는데 나나를 그린 후 처음에는 깨진 달걀을 찾았지만 18회기 경험 이후에 아동이 현실 세계의 적응 방향을 보여주는 단서로서 학교라는 건물을 찾고 걸어가고 있는 모습이라고 해요. 언어 발달의 문제, 즉 말더듬으로 인하여 읽기 능력을 보여주지 못한 한 아동의 경우 상담 관계를 10회기 정도 경험하더니 조금씩 읽어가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 경우에 책을 볼 때마다 격려와 지지로 일관성 있게 반응해 주었더니 긴장과 불안이 감소되어 나타난다고 보여집니다. 지속적으로 격려를 보냈는데도 표현을 보이지 않는 경우에는 중도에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힘들었지만 9회기째 조금 나아진 단서가 보이더니 10회기째 읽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고 해요. 반사회적 행동 문제, 도벽의 습관이 있다고 의뢰한 아동에게 모래놀이 치료요법을 진행하였고 자신이 표현한 행동들 중 바람직한 표현 행동에 대해서만 인정해주고 기대감을 보였더니 모래놀이요법을 시도한 20회기 동안에는 도벽의 모습을 나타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상담 종결 후 4개월 다시 도벽 증상이 나타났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애석한 마음이 있었고 상담 종결 이후에도 간헐적으로 상담 관계가 유지되어야 함을 재확인했다고 합니다. 필자가 이제 차영희 박사님이시죠. 아동 상담의 실시 경험을 통하여 아동의 부적응 행동은 아동 자신의 내적 자아 실현의 욕구가 잘못된 방향으로 표출되고 있다는 것이고 자아 실현의 욕구가 바람직한 행동을 통해서 달성되어야 함에도 그렇지 못한 경우가 종종 발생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뜻한 사랑과 인정을 받지 못해 운동 능력을 보여주지 않거나 어른이 요구하는 수준에 도달하도록 재촉을 받아 인지 능력의 한계로 인한 좌절을 경험하거나 감정 표현을 거절당하는 이제 억제받아야 되는 경우, 아동의 경우에는 아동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동 상담자의 역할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상담은 이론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이론을 중요시하는 상담자에 의하여 진행되는 것입니다. 상담자가 자신의 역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상담의 전체 과정이 결정되지만 궁극적으로는 아동이 독립적으로 성장 발전하도록 돕는 조력자의 역할이 있지요. 조력자의 역할을 충분히 발휘하기 위해서는 아동 발달 과정을 충분히 이해하여야 하고 정성스럽게 잘 들어주고 상담의 여러 영역을 섭렵해서 실질적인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아동의 신체, 인지, 정서, 운동 발달 능력을 고려한 상담 절차를 계획 및 조정할 수 있으며 상담 시 호소하는 문제 행동이 아동의 발달적 수준에서 정상적인 모습이거나 발달 과정상 나타날 수 있는 행동 특징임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상담자의 역할에 대한 견해는 다양하고 내담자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경청자, 내담자의 이야기를 공감해주는 공감자, 내담자의 감정에 충실한 반영자, 내담자의 온갖 문제를 조언하면서 해결해가는 문제 해결사이면 될 것입니다. 상담자들은 다양한 역할에 대하여 그들의 생각과 가장 잘 맞는 모델을 택하여 그들 자신의 상담자 상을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한편 상담자는 내담자의 불안, 우울, 대인관계 어려움 등을 증상으로 다루는 데 있어서 그 증상이 호전되기도 하지만 열정적인 상담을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증상이 지속되는 것을 알 때는 당황스러울 것입니다. 특정한 증상이 변화된 건 변화되지 않건 간에 내담자가 자신을 더 괜찮고 가치 있고 능력 있는 사람으로 인식하게 해준다는 점에서 상담자는 이미 내담자를 도운 것입니다. 상담자는 내담자의 자기인식을 상담자가 보이는 지속적 긍정적 관심으로 인해 변화하게 됨을 알고 있으므로 그 역할이 더 중요합니다. 아동 상담자는 초보 상담자가 범하기 쉬운 실수를 저지르게 되고 상담 과정에서 아동이나 그 의뢰인이 제기하는 모든 문제에 대해 정답을 말해주어야 한다고 해요. 그러한 경향이 있기 때문에 아동이 어리기 때문에 상담자는 여러 영역에 관한 지식을 가르쳐 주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상담자는 아동에게 필요한 온갖 지식과 정보를 주어야 한다고 생각할 가능성이 높고요. 아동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또 어떤 문제에 대해서 대답을 준다면 이는 아동을 독립적이며 자주적인 사람이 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일이 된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상담의 궁극적인 목적에 위반되는 것입니다.
상담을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상담이란 말이 그 개인과 목적에 따라 크게 다르기 때문에 상담자의 역할에 대한 나름대로 자신에 대한 견해를 냉정히 검토하고 분명한 어떤 상을 확립해야 합니다. 일반 교사들은 생활지도 담당자로서 보다 교과 전문가 역할을 수행하는 경우가 많으며 상담 활동이 매우 중요함을 알고 있습니다. 특히 아동의 학습을 진단하고 특별한 처치가 필요한 아동을 찾아내어 전문가에게 의뢰하고 아동의 효과적인 학습 습관을 발달시키는 과정을 수행하게 됩니다. 또한 다양성, 급격한 변화 속에서 아동이 생존하고 성장하려면 용기, 책임, 또 협동심, 도덕성, 자율성, 높은 자아존중감 이런 것들이 필요하듯이 이들이 현대 사회에서 최대한 성공할 수 있도록 이러한 품성에 역점을 두고 인성적 자질이 길러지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특히 아동의 문제가 다양화되고 있는 현대에는 반드시 전문학교 상담자가 학교에 상근하여 아동들의 정서적 문제, 학업 문제 등을 다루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각 시도교육청에 전문 상담교사가 배치되어 각급 학교에서 필요로 하는 상담을 상시 실시하고 전문적 지식을 가진 상담자는 아동이 원하는 방향을 토대로 자발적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환경적 조건을 제공하고 아동 자신이 환경에 대한 이해를 높여주고 합리적인 행동 양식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아동 탐색은 광범위한 영역에서 내담자의 정보를 얻어내기 위해서는 구조적인 평가 질문지, 투사적 검사, 자기보고식 질문지, 구조화된 면접, 성장 과정을 알아보는 질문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상담 신청서에 적혀진 내용을 기준으로 상담을 진행한다고 전제하고 상담자가 탐색할 수 있는 것을 제시하게 됩니다. 물리적 환경과 심리적 환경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면 부적응 행동의 원인을 알기 위해서는 현재의 물리적 환경과 심리적 환경을 점검해 볼 수 있습니다. 부적응 행동이 발생하기 직전에는 어떤 상황이었는가, 또 그 부적응 행동이 일어난 현재의 환경을 분석하여 지도해 가는 것이 효과적이고, 아동 상담 시 현재의 행동에 큰 영향을 끼친 과거의 상황이나 사건도 중요하지만 지금의 행동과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현재의 과정에 대한 중요성을 인지하고 접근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왜냐하면 과정의 원인을 단정 지을 수 있다고 할지라도 그 원인을 상담 상황에서 제거하거나 개선을 위한 접근은 쉽지 않기 때문이죠.
아동들이 활동하는 물리적 환경은 환경 자체가 매우 중요한 어떤 행동을 하도록 고무하거나 억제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공간을 거의 분리하여 놓지 않고 개방된 영역이 넓은 큰 교실에서 아동은 목적 없이 뛰고 싶어 할 것이고, 이러한 나누기 시간에 아동들이 몰려 있어 비좁다면 아동들끼리 서로 밀치는 현상이 나타날 것입니다. 또 아동의 키 높이보다 높은 선반 위에 아동에게 필요한 자료를 둔다면 아동은 교사에게 의존하는 행동을 보이며 의존적인 습관이 길러질 수 있도록 합니다. 동생과 싸움이 잦은 아동의 가정환경을 살펴보았더니 동생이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의 위치가 형만이 다룰 수 있는 높이에 있었다면 동생이 원하는 장난감을 형 혼자서 가지고 놀 경우 싸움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 이때의 싸움의 행동을 문제 행동으로 보기에는 미흡하다는 것이지요. 아동 중심 환경이라는 관점에서 아동의 행동을 계속적으로 관찰해 보면 변화가 필요가 있는데요. 아동이 아닌 물리적 환경인 경우가 대부분이므로 아동의 최소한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여건이 조성되어야 할 것입니다. 유아교육기관이나 학교에서 설비, 교구는 아동에게 흥미를 불러일으킬 수 있게 고안되어 설치되어야 하고 건강과 안전 요소에 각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상적인 성장을 할 수 있는 환경인가에 대한 부분을 탐색하게 되지요. 아동들에게는 따뜻하고 안정된 심리적 양육 환경이 중요한데요. 누구에게인가 또 관심이나 인정을 받고 사랑을 받고자 하는 욕구가 강한 아동에게 더욱더 심리적 환경이 중요합니다. 태아의 경우를 살펴보면 모체 안에서 자라면서도 여러 가지 환경 요인의 영향을 크게 받는 것으로 알려집니다. 심한 긴장이나 불안, 모체의 정서적 동요, 태아 신체 발육에 이상을 가져올 만큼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동이 자신과 관계하고 있는 인지적 환경 속에 친밀감을 획득하지 못하고 적응이 불안한 환경에서 원만한 사회적 상호작용이 이루지 못한다면 그런 문제가 발생하겠지요. 아동에게는 열정적, 온정적, 원숙한 사랑으로 가득 찬 애정의 관계가 형성된 인적 환경이 중요합니다. 즉, 아동 상담자는 아동이 안정적 애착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양육 환경에서 성장했는가를 살필 수 있어야 합니다.
부모의 양육 방식, 아동이 가족 내에서 차지하는 위치, 아동의 스트레스 대응 방식, 아동의 좌절 방식 등을 찾아 아동의 문제가 직접적으로 환경의 영향을 받는지의 여부와 그 정도 등을 확인하여 현재의 아동 문제의 심리적 반응을 관찰하는 게 중요합니다. 발달 단계의 특징에 대한 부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프로이드가 나오네요. 프로이드에 대한 부분은 에릭슨, 또 심리사회적 발달, 프로이드는 성격이론이고, 또 피아제는 인지발달, 매슬로우 욕구이론, 로렌츠의 각인, 볼비 애착이론, 이런 정상적인 발달에 대한 성장과 관련해서 아동이 가진 문제를 개념화하고 진단할 때 중요한 틀을 제공해 주므로 이 많은 이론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있어야 됩니다. 그 충분한 이해를 위해서 상담에 대한 이론을 여러분이 이제 4학년이기 때문에 실습 나가기 전에 그 이론을 한번 정리하고 이해하고 친구들한테 들려주고 그런 시간을 좀 다음 시간부터 좀 가져보자 라고 했던 부분이 있죠. 그래서 발달 단계에 따른 아동의 행동 특성은 상담자에게 상담의 접근 방향을 제시해주며 발달 단계별 발달적 과업에 이해하는 상담의 목표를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각 발달 단계에는 독특한 특성, 욕구, 행동 등이 있으므로 상담자의 목표와 기대는 각 아동의 능력선에 있어야 합니다. 아동 상담자는 이론적 근거를 바탕으로 손상된 면을 찾아내고 욕구가 충분히 만족되지 못한 역기능적인 발달 단계나 수준을 밝혀낸 다음 개입하는 데 필요한 과정을 제공하거나 가설을 세울 수 있습니다. 부모가 상담을 의뢰한 경우 대부분 아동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이지요. 문제 아동 또는 아동 문제를 호소하는 내용들을 보면 인간 발달 단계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동의 발달적 수준에서 정상적인 행동 특성이 있는 경우가 많고 발달적 변화에 따라서 그런 행동들을 마땅히 수용되어야 할 행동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심각한 병리적 행동을 제외하고는 상담 영역에서 다루지 않더라도 아동 발달 단계에서 행동 특성에 대한 풍부한 지식을 갖추고 있으면 대부분 이해될 수 있는 문제라고 해요. 그래서 아동의 발달 능력을 고려하여 상담자의 목표나 기대가 선정되는 것이고요. 부모와 분리가 어려운 아동의 경우 개인마다 분리 개별화에 대한 부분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아,